부동산 정보를 확실하게 전달해드리는 부정확 채널입니다. 서울시 강북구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 일 기준 최고가에서 하락률 마이너스 십오 점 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아파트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아파트 하락률 순위 빠르게 갑니다. 첫 번째, 서울특별시 강북구 향후 입주 물량은 천오백사십이 세대입니다. 두 번째, 미분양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이백이십칠 세대입니다. 세 번째, 주간 가격 변동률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 일 기준 매매 마이너스 영 점 오이 퍼센트, 전세 마이너스 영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십 위, 서울특별시 강북구 수유동의 극동 아파트입니다. 총 오백칠십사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이십삼 일입니다. 팔십사 타입으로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떨어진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구 위, 서울특별시 강북구 번동의 번동 한양 아파트입니다. 총 이백육십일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육 일입니다. 팔십사 타입으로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이백만 원 떨어진 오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팔 위, 서울특별시 강북구 수유동의 우암 센스뷰 아파트입니다. 총 삼십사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 팔월 오 일입니다. 팔십사 타입으로 최고가 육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일억 일천삼백만 원 떨어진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칠 위, 서울특별시 강북구 번동의 삼성아파트입니다. 총 이백이십팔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삼 일입니다. 팔십사 타입으로 최고가 칠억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 떨어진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육 위, 서울특별시 강북구 번동의 주공 사 단지 아파트입니다. 총 구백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 이십삼 일입니다. 팔십사 타입으로 최고가 칠억 구천만 원에서 일억 구천만 원 떨어진 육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오 위, 서울특별시 강북구 미아동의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입니다. 총 팔백육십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삼 년 유월 이십 일입니다. 팔십사 타입으로 최고가 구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이억 사천사백만 원 떨어진 칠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.
하락률 사 위 서울특별시 강북구 미아동이 래미안 트리베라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. 총 천삼십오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 오월 이십팔일입니다. 팔십사 타입으로 최고가 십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일천오백만 원 떨어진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삼 위 서울특별시 강북구 미아동이 구밀숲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입니다. 총 천이십팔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칠일입니다. 팔십사 타입으로 최고가 십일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사천만 원 떨어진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이 위 서울특별시 강북구 미아동의 삼각산 아이원 아파트입니다. 총 천삼백사십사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입니다. 팔십사 타입으로 최고가 구억 원에서 이억 칠천삼백만 원 떨어진 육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일 위 서울특별시 강북구 미아동이 고밀숲 롯데캐슬 아파트입니다. 총 육백십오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칠일입니다. 팔십사 타입으로 최고가 십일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칠천만 원 떨어진 팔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.